자, 서펜 올라갔고요. 라인 작업 해주고 또 계속 작업 이어가요. 그, 아, 참, 이거 영 점 일오입니다. 아, 지금 머릿속에서 자, 잠깐 내가 정지했었어요. 어이씨, 영 점 일오고 이게 지금 그 상당히 얇거든요. 다른 AOSHIMA 키트에 비해서 두께가 상당히 얇아요, 프라가. 이거 라인을 과하게 파면 뭐 뚫리거나 끊어지거나 할 것 같아서 살짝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살짝만 해주고, 괜히 이거 하다가 진짜 빵꾸 납니다. 이거 아직 빵꾸 안 나보신 분들 모르시죠? 빵꾸 납니다, 백 퍼센트. 라인이 깊긴 해요. 깊-, 깊게 잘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 작업이 꼭 들어가야지 나중에 완성했을 때 프로포션이 좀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. 이게 클리어가 올라가면서 두꺼워져 가지고 이 라인이 무너지면은 라인 주변이 불룩불룩 솟아 올라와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은 정말 그 샤프함도 없고 되게 그 뭉툭해지고 안 좋아요. 꼭 작업을 해주시고 또 상태에 따라서는 너무 깊게 안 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너무 깊게 하셨다가 빵꾸 나면 책임 안 집니다. 빵꾸 나면 책임 안 집니다. 무슨 소린지. 사실 지금 이, 이 작업은 지금 여기 작업보다 지금 요런데 주변 파줘야 되고, 아까 그, 그 보닛의 이 부분 분할 도색되는 부분 파줘야 되고, 그런 작업이 더 많아요 지금 대략. 이 뒷범퍼 특히 뒷범퍼 여기 지금 이거 라인을 딱 깔끔하게 따줘야 나중에 마스킹하고 도색하고 자, 저기 작업물이 나왔을 때 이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런, 요런 게 더 신경 쓰여요 지금 사실.
라인 그리는 거는 많이 보셨죠? 이제 계속 이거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라서요. 저는 이거 뭐 광택 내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게 이 작업이. 아, 뭐 아무리 광 잘 나네, 광이 반짝반짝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 여기 그 마스킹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프로포션에도 영향이 가는 부분이니까 저는 진짜 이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작업하는 편이에요. 이 작업할 때. 아이고, 이건 차라리 소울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음, 음, 음. 왜 이러십니까? 왜 이러십니까 저한테. 맨날 하는, 하는 작업인데도 참 제일 어려워요. 이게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이게 극복이 안 되는지. 제일 어렵고 제일 마음에 안 들고 결과가 그런 작업 중에 하나예요. 매번 하면서도 안 할 수도 없고.
네, 서페 올리고, 어, 서페는 아까 올렸죠. 네, 올려서 자, 사포질 해줬어요. 샌딩 해줬고요. 이 부분 사포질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엣지가 있거든요. 쭉 길게 여기까지. 네, 이 부분 엣지 날아가지 않게 사포질 신경 써서 해주세요. 양쪽 다 있어요. 네. 이것도 막 그냥 밀면은 엣지 날아가면은 안 이쁘거든요. 신경 써서 그 부분 작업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서페를 그레이를 올릴 거예요. 군제 천오백 번 올릴 거예요.
그 이번에는 그 메탈릭 계열 차를 할, 할 거기 때문에, 은색 계열 차를 할 거기 때문에 서페도 제일 얇은 천오백 방 아주 얇게 한번 올려줄 거고요. 다시 또 밑작업을 해줄 거예요. 천오백 방 밑으로가 있나요? 사포가? 모르겠네. 제품으로 나오는 것 중에 천오백 방보다 더 밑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천오백 방보다. 일단 뭐 천오백 번으로 만족하고 있으니까 천오백 번 씁니다. 사포질 하실 때 엣지 부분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. 의외로 엣지가 좀 꽤 있어요. 이 뒤쪽 트렁크 쪽도 그렇고 보이시죠? 트렁크 라인도 그렇고 이런 엣지 상하지 않게 사포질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. 사포질 잘 올라갔죠? 또 나머지 서페 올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